인생의 정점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경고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대부분의 신앙인들은 무언가 간절히 원하고 바랄 때 더욱더 하나님을 많이 의지합니다. 그렇게 간절히 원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이루었는데 이루고 난 뒤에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도 의지하는 중심도 잃어버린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올라갔을 때, 이루었을 때, 무언가 완성했을 때 그때가 그 사람에게 위기일 수 있고 더 조심해야 할 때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역사의 정점을 지나는 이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지를 살피고 깨달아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약 성경에는 일관성 있게 흐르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이 말씀을 지키라는 그런 메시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역사를 통하여 일관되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하시는 타이밍, 왜 하필이면 1절 말씀에 이 한 구절 속에 표현된 솔로몬은 완전히 성공한 왕처럼 보여지잖아요. 다윗이 그토록 원했던 여호와의 성전 건축도, 또 자신의 이름을 걸고 있는 그런 성전도 다 건축했고 다 마쳤습니다. 그야말로 인생에 올라가는 그곳에 정점을 찍었다는 표현이죠. 하나님께서 이때 나타나셨다고 했습니다. 그의 인생의 하반기를 시작하는 시점에서 직접 해주신 말씀이기에 솔로몬은 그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겼어야만 했습니다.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먼저 하나님께서 그가 만들고 건축하여 봉헌한 성전에 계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내가 거룩하게 구별하겠다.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겠다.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 있으리니. 상상만 해도 감격스럽고 벅차오를 것 같지 않나요? 하나님께서 이곳을 거룩하게 구별해 주셨고 여호와 이름이 우리 성전 안에 가득하고 그리고 주님의 눈길과 마음이 항상 있는 곳, 우리가 거하는 이 성전이 그런 곳이라는 믿음과 소망으로 오늘도 감사하며 예배할 줄 믿습니다. 이런 축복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해주시면서 솔로몬에게 다시 한번 당부하시고 경고하십니다. 나를 잘 섬기고 명령을 잘 지키면 축복을 받을 것이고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경고하셨어요. 아무리 아름다운 성전도 그 안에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성도가 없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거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중심, 우리의 자세와 태도가 우선인 줄 믿습니다. 솔로몬이 이 말씀을 듣고 이 경고를 듣고 그렇지, 그렇지 다시 초심을 회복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렇지만 역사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돌이켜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나아가는 다윗과 같이 늘 마음을 온전하게 하고 바르게 행하며 말씀하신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는 축복의 사람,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